3, 2, 1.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구약은 39, 신약은 27. 지압이동 원해? 의미를 알면 오케이. check check 성경책.
성경 66권, 한 권 한 권이 갖고 있는 의미를 알고 성경을 읽으면 더욱 은혜가 가득한데요. 책, 책, 성경책! 오늘 살펴볼 성경은 전도서. 책 제목은 전도서. 영어로는 Ecclesiastes. 세상의 온갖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 왕이 깨달은 인생의 해답이 있는 책, 전도서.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인간의 한계와 위치를 깨닫게 하는 지혜가 담긴 책. 여기서 잠깐! 주의 어린이라면 전도서 12장 1절 말씀 암송은 기본. 이 구절은 밑줄 쫙! 메모리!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영어로도 알아볼까요? Remember your Creator in the days of your youth. Remember your Creator in the days of your youth. 꼭 암송하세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만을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인생을 사는 법이라고 가르쳐주는 책, 전도서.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는 책이니까요. 전도서는 엄마 아빠와 꼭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아가서가 이어집니다. Coming soon!